자, 그 다음에 예, 오십칠 페이지 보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십칠 페이지 보면, 이제 우리가 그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논리 게이트를 예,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논리 게이트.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오어 게이트인데, 오어 게이트는 뭐 다 알다시피 영, 영이 들어가면 영이 나오고, 영, 일이 들어가면 일이 나오고, 일, 영이 들어가면 영이 나오고, 일이 나오고, 일, 일이 들어가면 일이 나오죠. 자, 오어 게이트 특징은, 뭐 이건 뭐 초등학교 때 우리가 다 배우니까, 근데 특징은 이런 게 있습니다. 만약에 두 개짜리가 아니라 뭐 백 개짜리, 입력이 백 개짜리라고 그래도 하나만, 하나의 입력이 일이 들어가면 출력은 일이 나옵니다. 예? 그죠? 하나만 일이 들어가면, 하나만 일이 들어가면 출력은 일이 나와요. 예? 뭐 구십구 개가 영이고 하나만 일이어도, 하나만 일이 들어가도 출력은 그 일이 나오죠. 다음에, 자, 오어 게이트로 많이 사용하는 건 칠십사 에이치씨 삼이죠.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이 부품 그 도매상에 가가지고 아저씨 오어 게이트 하나 주세요. 그러면 안 돼요. 그 데이터 시트를 보고 반드시 칠십사 에이치씨 삼이 하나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AND 게이트. AND 게이트는 뭐 이렇게 돼 있죠. 영, 영이 들어가면 영이 나오고, 영, 일이 들어가면 영이 나오고, 일, 영이 들어가면 영이 나오고, 일, 일이 들어가면 일이 나오고. 자, 근데 AND 게이트 같은 경우, 예, 오어 게이트하고 달리 백 개의 입력이 있다고 봤을 때 백 개 중에서 하나만 영이 들어가면 출력이 영이 나옵니다. 예? 백 개 중에서 하나만 영이 들어가면, 하나만 영이 있으면 출력이 영이 나오죠. 예? 오어 게이트하고 AND 게이트를 약간 다른 관점으로 본 거죠. 기존의 관점보다. 자, 그래서 AND 게이트 같은 경우는 칠십사 에이치씨 공팔이 있죠. 대표적인 것이. 칠십사 에이치씨 공팔. 자, 우리가 에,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이 아이씨에 여기가, 여기가 일 번이죠. 그럼 여기가 위죠. 아이씨의 십사 번, 왼쪽, 오른쪽 끝이 오 볼트고 이쪽이 그라운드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NOT 게이트는 뭐 일이 들어가면 영이 나오고 영이 들어가면 일이 나오고. 그죠? 예, 간단한 거죠. 그 다음에 예, NOT 게이트로 많이 사용되는 건 칠십사 에이치씨 공사가 있고 칠십사 에이치씨 일사가 있어요. 똑같은 NOT 게이트인데 공사하고 일사하고의 차이는 뭐냐면 똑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논리로 봤을 때. 근데 일사는 에, 그, 그 펄스를, 입력되는 펄스를 정형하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슈미트 트리거라고 그러는데 정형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스위치나 이런 때 인터페이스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뭐 그런 예가 있으면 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뭐 그냥 똑같다. 일반적으로 기초 과정에서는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NOR 게이트는, NOR 게이트는 OR 게이트에다가 NOT 게이트를 더한 거죠. 그죠? OR 게이트에다 NOT 게이트. 진리표도 마찬가지고, 예, 칠십사 에이치씨 공사가 이제 NOR 게이트로 돼 있고, 그 다음에 NAND 게이트는 AND 게이트에다 NOT 게이트를 더한 거죠. 그죠? AND 게이트에다 NOT 게이트. 그 다음에, 에, NAND 게이트로 많이 사용되는 건 칠십사 에이치씨 공공이 있죠. 그 다음에 exclusive OR, 엑스오알라고도 그러는데, 얘는 뭐냐면 두 개의 입력이 같으면, 같으면 영이고 다르면 일이 되겠죠. 예? 영, 영이 입력되면 영이고 일, 일이 입력되면 영이고 영, 일이 입력되면 일, 일, 영, 일 입력되면 일이죠. 자, X 게이트는 이제 그 일반적으로 소자보다는 이게 우리가 이 논리를 가지고 프로그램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 현상과 전, 그 이전에 일어났던 현상과 지금 일어난 현상이 틀리면 일을 빼주고, 그 전에 일어났던 현상과 지금 현상이 같으면 영을 빼주죠. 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OR 게이트는, OR 게이트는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OR 게이트, 얘가 A, B고 얘가 Y일 때, A, B, Y일 때, 영, 영이면 영이고, 영, 일이면 에, 일이고, 일, 영이면 일이고, 일, 일이면 일이죠. 그런데 얘가 수없이 많이 백 개까지 있다 그러면, 이 백 개까지 다 영이 들어가고, 다 영이 들어가고, 마지막 거만 일이, 하나만, 그 중에 하나만 일이 들어가면 얘는 일이 나오죠. 그죠? 하나의 입력만 일이면 얘는 결론적으로 일이 나온다는 얘기죠. OR 게이트는. AND 게이트는 뭐야? AND 게이트는. AND 게이트는, 자, AND 게이트는 이렇게 돼 있죠. 자, A, B가, AND 게이트는 영, 영이면 영이고, 영, 일이면 영이고, 일, 영이면 영이고, 일, 일이면 일이죠. 자, AND 게이트는 다 이 백 개까지, 입력이 백 개까지 있다고 그래도 다 일이 돼야 얘가 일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 중에 하나만 영이 되면 얘는 영이 나온다는 얘기죠. AND 게이트는. 자, 그 다음에 엑스오아. 엑스오아는, 에, 엑스오아는 같은 입력이면 영이 나오고 다른 입력이면 일이 나오죠. 이, 자, 엑스오알을 한번 보겠습니다. 엑스오아. 엑스오아. 이렇게 표시가 되죠. 자, 같은 입력이면 영이 나오고 다른 입력이면 에, 일이 나오죠. 자, 엑스오아 같은 경우는 어떤 때 많이 쓰냐면 우리가 나중에 회로를 이제 구성하다 보면 스위치 같은 데 많이 씁니다. 스위치. 스위치가 눌렸을 때, 스위치를 눌렸을 때 파형이 이렇게 되죠. 안 눌렸을 때 이렇게 오 볼트로 나오다가 눌렸을 때 영 볼트가 나오는 이런 스위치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마이크로 프로세서 검사할 때 이렇게 검사를 합니다. 이렇게 검사해서 그 이전 거하고 비교를 하죠. 변화가 없죠. 그러면 영이죠. 자, 여기서 검사를 한번 해봐요. 그 이전 거하고 비교를 해요. 변화가 없죠. 영이죠. 여기서 검사를 해요. 그 이전 거하고 비교를 해봐요. 그럼 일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스위치가 눌렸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여기는 어떻게 돼요? 그 이전 거하고 비교하면 영이죠. 얘는 스위치가 안 눌린 거죠. 그 이전 거하고 비교하면 영이죠. 자, 여기서 그 이전 거하고 비교하면 일이죠. 그럼 여기서 아, 스위치를 손에서 띄었구나. 여기서 손에서 눌렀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엑스오알란 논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간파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플립플롭에 대해서 해야 되는데, 자, 플립플롭으로 나가기 전에 우리가 마이크로 프로세서 보드를 보면, 마이크로 프로세서 보드를 보면 수많은 저항과 마이크로 프로세서 보드에선 수많은 저항과 수많은 플립플롭, 그 다음에 수많은 뭐 capacitor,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어우러져 있죠. 누가 봐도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그런 회로죠. 근데 이 마이크로 프로세서에서 우리가 잘 모르면 기초 단계에선 저항은, 저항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면 무조건 저항 자리에다 사 점 칠 케이만 갖다 놓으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맞는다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C는, C는 영 점 일 마이크로패럿을 무조건 갖다 놓으면 돼요. 그 다음에 다이오드, 다이오드, 다이오드 우리가 아까 배웠지? 다이오드에선, 다이오드는 모르면 무조건 일 엔 사공공일을 갖다 넣어요. 그러면 거의 맞습니다. 그 다음에 티알은, 티알은 이 엔 이이이이를 갖다 놓으면 돼요. 자, 뭐 다이오드도 수없이 많고 트랜지스터도 수없이 많죠. 저항도 수없이 많고 capacitor도 수없이 많은데 우리가 회로를 설계할 때 일단은 기초 과정에서 저항은 사 점 칠 케이 하나, 아, 무조건 사 점 칠 케이만 꽂는 거야. 그 다음에 C는 무조건 영 점 일 마이크로패럿, 그 다음에 다이오드는 일 엔 사공공일, 그 다음에 티알 자리에는 이 엔 이이이이 무조건 꽂으면 거의 맞는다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플립플롭은 D 플립플롭 하나만 알고 있으면 돼요. D 플립플롭. 자, D 플립플롭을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D 플립플롭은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이렇게 돼 있죠. 디큐. 자, D 플립플롭은 간단하죠. 일을 넣으면 일이 나오고 영을 넣으면 영이 나오는 게 D 플립플롭이에요. 일을 넣으면 일이 나오고 영이 나오면, 영을 넣으면 영이 나오는 게 이게 D 플립플롭입니다. 그러니까 뭐, 뭐 간단하죠. 그죠? 플립플롭에는 뭐 S, R, T 뭐 여러 가지가 있는, 제이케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D 플립플롭 하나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플립플롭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야 되는데, 플립플롭은 D 플립플롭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플립플롭에서 우리가 그 latch라는 거, D 플립플롭을 이용해서 latch라는 게 있어요. 그런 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런 D 플립플롭이 있으면 디큐고, 디큐고, 여기에 예, 일을 넣으면 일이 나오고 영을 넣으면 영이 나오는데, 여기에 그 출력은 이런 clock을 동기에서, clock과 동기에서, 요 clock 입력과 동기에서 나오는 게 있어요. 이걸 latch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걸 한번 보죠. D가, D 입력이 이렇게 들어왔다고 봐요. D 입력이. 자, 그 다음에 clock이 이렇게 들어왔다고 봐요. clock이 뭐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왔다고 보면, 요 놈은, 요 놈은 clock이 올라갈 때, 올라갈 때 동기에서 출력을 뽑아낸다. 뽑, 뽑아내는 놈이다. 예? 그렇게 봤을 때 Q는, Q는 어떻게 돼? 자, 이 clock이 여기로 들어가죠. D가 여기로 들어가고. 자, 올라갈 때 D를 봐요. 아, low구나. 그럼 low가 나와. 자, 올라갈 때 D를 봐요. 어, 여기는 high네? High. 올라갈 때 D를 봐. 어, 여기 또 high네? High. 올라갈 때 D를 봐. 아, 여기는 low네? Low. 올라갈 때 D를 봐. 아, 여기는 low네? Low. 올라갈 때, 아, 여기는 high네? 여기 올라갈 때, 어, 여기도 high네? 올라갈 때 low면 low. 올라갈 때 low면 low. 아, Q는 이렇게 나와요. 자, 요게 clock이 올라갈 때 입력, D로 들어오는 놈을 출력으로 바로 빼는 놈. 요런 놈을 우리가, 요런 놈이 여덟 개인 게 칠십사 에이치씨 오칠사라는 놈이 있어요. 요런 놈. 올라갈 때. 근데 칠십사 에이치씨 오칠삼이라는 놈은, 칠십사 에이치씨 오칠삼이라는 놈은, 오칠삼이라는 놈은 clock이 내려갈 때 동기예요. Clock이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갈 때. 둘 다 latch인데 약간 틀리죠. 자, 보면 clock이 내려갈 때 D를 봐. 어, 얘는 low네? Low. Clock이 올라, 내려갈 때. 어, 얘는 high네? 여기서 high. 어, 여기서 high. 내려갈 때, 어, 여기 high네? High. 여기 내려갈 때, 어, low네? 내려갈 때 low. 여기서 high. High, low. 이렇게. 약간 틀리죠? 그죠? Q. 얘는 칠십사 에이치씨 오칠사고, 얘는 칠십사 에이치씨 오칠삼이에요. 약간 틀리죠? Latch는 latch인데, 올라갈 때, clock이 올라갈 때 동기하느냐, 내려갈 때 동기하느냐, 요거에 따라서 약간 틀리죠. 오칠사하고 오칠삼이. 자, 그래서 요게 D, D 플립플롭의 clock에 동기하는 걸 latch라고 합니다. Latch. 자, D 플립플롭 하나만 알면 되죠.
자, 그래서 D 플립플롭을 보면, 자, 이렇게 돼 있죠. 일이 입력되면 일이 출력되고, 이가 입력, 영이 입력되면 영이 출력되고, 에, Q bar는 반대죠. Q의 반대죠. 이렇게 되죠. 자, 올라갈 때 latch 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나온다. 그 얘기를 돼 있습니다. 자, 요거 봐요. 방금 전에 설명한, 설명한 거랑 똑같죠? clock이 올라갈 때 D를 보고 그걸 올라갈 때 high면 high, 올라갈 때 low면 low, 올라갈 때 high, high면 high, 올라갈 때, 이 clock이 올라갈 때 뭔가 변하는 거죠. 요게 이제 latch입니다. 그 다음에 디코더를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으로 보면 육십오 페이지. 자, 두 비트짜리 디코더를 한번 생각을 해봐요. 두 비트짜리. 자, 두 비트가 표현할 수 있는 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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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일, 일. 두 비트가, 입력이 두 비트인데 얘가 표현할 수 있는 건 네 개죠. 예? 두 비트로 표현할 수 있는 건 네 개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비트로 네 개를 표현할 수 있는 걸 디코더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요런 디코더란 두 개의 신호 비트로 네 개의 출력을 조절할 수 있는 걸 얘기를 하죠. 자, 칠십사 에이치씨 일삼구를 보겠습니다. 일삼구. 일삼구는 어떻게 돼요? 요런 형태로 돼 있죠. 칠십사 에이치씨 일삼구는 요런 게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게 요런 칠십사 에이치씨 일삼구입니다. 요게 두 개가 들어가 있죠. 칠십사 에이치씨 일삼구의, 아, 칠십사 에이치씨 일삼구의 그 내부의 진리표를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칠십사 에이치씨 일삼구는 이렇게 생겼죠? 자, A, B, 뭐, 와이 제로, 여기가 G죠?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 자, 여기 동글배기가 이렇게 있죠? 얘는 뭐예요? 우리가 전 시간에 얘기했듯이 얘는 active low란 뜻이죠. 자, active low. A, B 입력을 가지고 요 네 개를 선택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근데 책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나는 이제 설명을 대부분 이제 그 비에이로 하니까 비에이로 해놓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비에이. 저는 이 비에이로 하는 게 이제 진리표 따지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보면 입력이 요쪽이 입력이고 요쪽이 출력이죠. 그래서 입력을 보면 B 진리표를 한번 보죠. A, G, 자, 입력, 출력이 와이 제로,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쓰리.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G가, G가 high면, 얘는 active low니까 영을 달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근데 high면 A, B에 상관없이 얘는 어떻게 돼요? 지정된 출력이 있으면 일이 나가는 거예요. 그죠? 지정된, 아, 지정된 출력이 있으면 영이 나가는 거예요. 일이 나가면 출력이 제대로 안 나가는 거죠. 근데 얘가 일이면 얘를, 얘 자체를 못 쓰게 되는 거예요. 얘가 영이 들어가야 이게 chip enable이거든요. 칩을 enable 할 수 있는 단자거든요. 그러니까 영이 들어가면 A, B에서 아무리 무슨 뭐 입력을 넣어도 출력은 다 선택이 안 되는 거예요. 일, 일이 나가서. G가 기본적으로 영이 돼야 이제 선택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영, 영이 되면 와이 제로가 영이 돼요.
영, 일이 되면 와이 원이 영이 돼요. 일, 영이 되면 와이 투가 영이 되고 일, 일이 되면 와이 쓰리가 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돼요. 이 진리표를 외우려고 생각해보니까 너무 복잡한 것 같죠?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얘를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얘를 이의 일, 일 승, 얘를 이의 영 승으로 생각하면, 자, 영, 영이면 어떻게 돼요? 처음에 영, 영이면 영 곱하기 이의 일 승 더하기 영 곱하기 이의 영 승은 영이죠. 영이니까 와이 제로가 와이 제로, 영이라는 건 와이 제로를 선택하는 거죠. 제로가 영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자, 두 번째 거 한번 볼까요? 두 번째 거는 영 곱하기 이의 일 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영 승. 그러면 일이죠. 일이라는 건 와이 원을 선택한 거죠. 와이 원이 영이 돼. Y, 자, 세 번째 걸 보겠습니다. 일 곱하기 이의 일 승 더하기 영 곱하기 이의 영 승이면 이죠. 이라는 건 와이 투를 선택한 거죠. 그죠? 와이 투가 선택이 된 거죠. 자, 네 번째 거. 일 곱하기 이의 일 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영 승이면 삼이 된 거죠. 삼이면 와이 쓰리를 선택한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진리표를 굉장히 편하게 읽을, 어, 그, 외우실 수 있죠. 근데 뭐, 마이크로 프로세서는, 마이크로 프로세서 설계할 때는 이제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나 중학교 때 배운 것처럼 이런 진리표들을 다 외우는 게 아니에요. 마이크로 프로세서는 그 데이터 시트를 보고 그냥 보는 거예요. 보고 그거를 잘 활용하는 거죠. 잘 활용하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을 이제 에, 생각을 할 수 있죠. 마이크로 프로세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만들었던 걸 보고 우리가 활용을 하는 거죠.